공군 학사장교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공군 장교로서의 생활 전반에 대해서 어떻게 생활을 또 어떤 생활을 즐기고 있느냐, 또 어떠한 군인으로서의 의무적인 생활을 또 해야 되느냐 관련해서 네, 백삼십오 기 공군 학사장교 정우준 대위와 함께하겠습니다.
음, 음, 네네.
일단은, 어, 장교 생활의 처음 시작은 물론 이제 임관을 하는 거고요. 임관한 다음에 실질적인 업무가 시작되는 건 부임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 첫 보직으로 가서 그때부터 시작.
네네. 자, 특기 부여보다 중요한 게 배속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배속지에 가서 뭐 예를 들어서 몇 전투비행단이다, 아니면 어디 무슨 작전사령부다, 무슨 사령부다, 뭐 좋습니다. 네, 부임과 더불어 가지고 이제 업무가 시작이 되는데, 공군 장교 생활 시작함에 있어서, 그죠? 어, 우선 배속지가 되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이죠. 네.
초미, 예, 배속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특기 부여가 끝나면은 이제 내가 과연 어디로 가느냐. 하, 어떻게 백을 써가지고서 줄대기 해가지고서 뭐 수도권에 가려고 하고, 그게 지금 가능한가요?
이게 가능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그죠?
네, 네,
군이 많이 발전했겠죠. 했겠지요. <laughs> 네, 그래서 괜히 허툰 그와 같은, 어, 배경을 동원한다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뭐 배경이 상상을 초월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네.
그냥 주어진 대로 가라고 하면 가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또 가서도 또 다른 곳으로 발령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옮기고, 특히 중이 돼서 또 옮길 때가 중요합니다.
아, 네.
또. 음. 배속지에 부임하게 되는데 처음에 어디 발령을 받으셨어요?
일단 저는 대구에 있는 네, 엑스엑스 부대에서 <laughs> 서버를 관리하는 업무를 처음 맡게 됐습니다.
엑스엑스 부대. 서버 관리.
네.
백기사네요.
기사.
네, 흑기사 백기사 중에서
아, 아. <laughs> 예, 뭐 기름 한 방울 안 묻히고 잘 생활했습니다.
백마탄은 백기사잖아요.
<laughs> 네.
흑기사는 뭡니까? 해커잖아, 해커.
아, 예.
해커가 군의 국방의 뭐냐면은 서버를 이렇게 침투할 것을, 음, 음,
<laughs> 네. 그쵸, 그쵸. 음, 음, 네. 네, 침투를 하는 그런 차단하는 것도 또 저희 일 중에 하나였지만 기본적으로는 기계를 잘 운영하는 그런 게 주였습니다.
음. 네. 북한의 해커 부대가 굉장히 좀 해킹 능력이 뛰어나다면서요.
네, 네.
혹시 서버 지키면서 해킹 공격 받은 적은 없었어요?
아, 의심이 되는 경우는 몇 번 있었긴 했는데 그거는 좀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음, 음. 아, 군사보안상 생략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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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부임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상관을 또 만나게 됩니다.
네.
중요한 거는 말씀드렸듯이 특기, 배속지, 그 다음에 어느 상관 만나느냐, 이것이 군생활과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상관과의 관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게 실질적인 중요성입니다.
음, 음.
어떤 상관을 만나느냐 부분인데 좀 재미있는 그 동기부여 이론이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군에서 나의 가장 이상적인 상관형은, 그래서 매트릭스 격자로 해가지고서 업무 능력이 탁월한 그와 같은 상관, 그 다음에 네트워크, 즉 인간관계가 좋은 상관.
음,
그래서 어, 업무 능력도 탁월하고 인간관계도 좋은 사람이 있고, 업무 능력은 탁월하지만 인간관계는 별로 매력이 없고 또 부하를 챙기지도 못하는 상관.
네.
반대로 업무 능력은 떨어지지만 인간성 하나는 좋은 상관.
음,
업무 능력도 떨어지면서 <laughs> 인간성도 어, 뭐 별로 어, 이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음, 우리 정대희님이 만난 상관은 어떤 유형이었어요?
뭐 크게 그쵸, 그쵸. 네, 한 네 가지가 있겠네요. 네. 저는 총 이제 상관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대대장이라고 하는 중령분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총 세 분의 상관을 모셔봤는데 말씀하신 것 중에 한 세 가지 케이스 정도는 해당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 나왔어요. 다양했네요.
다양한 케이스 만나다.
네, 어느 분이 편했어요? 편한 게 중요한 거지 뭐.
일단 저희가 그 아까 마- 말씀해 주셨던 거를 쉽게 이제 얘기를 하면 똑똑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관계도 잘하고 일도 잘하는 사람이라고 이제 치겠습니다.
네네.
아, 제일 편했던 사람은 게으르고 똑똑한 사람.
게으르면서 똑똑한 사람.
네. 이 머리는 좋은데 일을 안 하려고 하는 상관, 일을 벌리지 않는 상관이 <laughs> 일하기는 가장 좋고, 어, 제일 힘 똑개죠, 똑개.
아, 아, 음, 일을 안 하는 사람. 음, 음, 네, 음, 네네, 네네.
그래서 힘들었던 상관은 <laughs> 막 뭐 자꾸 생겨나는데 버리기만 하고 정리가 안 되면은 아, 퇴근 절대 못합니다.
머리 나쁜데 열심히 하려고. 네네. 음, 피곤, 밑에 사람 피곤하죠.
네, 밑에 사람 피곤합니다.
네네. 능력이 안 되는데 열성을 가지고 결합을 해서 이제 말씀을 해줬고, 실질적으로 이제 의무 근무를 하는 병사나 심지어 우리 장교들마저도 의무 복무자들에게 있어서 선호되는 상관 유형은 우리가 생각하는 능력 있으면서도 인간성 좋은 그러한 상관이 대우받는 것이 아니라, 네, 능력도 없고 <laughs> 인간성도 없는, 어, 그러니까 능력 없으니까 일 시키는 것도 부담스럽고, 또 인간성도 없으니까 굳이 끝나고 나서 어, 만나자고도 안 하고 피곤한 사람이 있어요.
음, 네네. 네, 의외로 네. <laughs> 게으르기까지 인간성도 없고 그냥 네, 그쵸.
능력 없는데 인간성 좋은 사람. 음, 음.
아, 이거 진짜 듣기만 했는데도 머리털이 빠질 것 같습니다.
그럼 일은 안 해. 아, 야, 홍종이, 아, 야, 끝나고 소주 한잔 해야지.
<laughs> 맨날 맨날 그냥
맨날 술 먹다가 끝나. 응, 응, 응. 어떻게 보면 참, 어, 진급을, 진급을 포기해서 마음 편할지 모르지만은 능력 있으면서 인간성 별로인 사람은 오히려 더 편해요.
그렇게 일을 하는 거죠, 그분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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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처럼 일하면 <laughs> 되니까요.
그냥 그 일만 하면 되니까. 어, 어, 그 일만 하면 되니까. 근데 능력이 있으면서 인간적으로도 막 감동을 주는 거야.
쓰면서도 인간성
아, 미쳐.
부담스럽습니다. 아주 부담.
아, 씨. 응?
네,
어? 능력 있으면 얼마나 빡세게 시켜. 그러니까 엄청 힘들지 일을 하는데.
음, 음.
근데 아, 더러워서 내가 군생활 때려치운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홍중이 많이 힘들지? <laughs> 그러면서 야, 있잖아, 시내 가서 소주 한잔 하자 그러면서 뭔가 또 이게 다 아우러 가지고서 인간적으로까지 감동시킬 때, 그때 아주 짜증나요.
<laughs> 그런 상관이 있었죠.
있었습니다.
네.
<laughs> 상상하고 또 군생활하고는 <laughs> 이게 참 말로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laughs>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거꾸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정대희님도 어차피 이제 밑에 부하 부사관들 있었을 거고, 그리고 또 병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부사관들과 병에게는 본인은 어떤 존재였어요? 예. 뭐 똑똑하면서 열심히.
아, 그걸 저보고 저보고 지금 평가하라고. <laughs> 아, 이게 약간 질문 함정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네.
<laughs> 보통은 본인은 다 잘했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laughs> 전역 갈 때.
네, 머리 좋고 능력이 있으신데 인간성은 잘 모르겠고.
네. 예.
<laughs> 그 부하들을 저기 부사관들이랑 회식도 자주 하고 그랬나요?
이게 회식은 저는 솔직히 자주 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준비하던 것들도 좀 많이 있었고 지금도 좀 바쁜 <laughs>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좀 부사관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것 자체는 부담이 있었지만 많이 한다고 해서 나쁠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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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사관들과의 관계도 무시 못합니다. 실질적으로 부대를 운영하고 유지하고 특히 이제 공군은 전문군이다 보니까 그 기계에 대해서 잘하는 사람은 아무래도 부사관들이 잘 알죠.
네, 갑이죠.
네네. 이제 그래서 무시할 수 없는 존재인데, 예, 적당한 이제 제가 원래 취했던 거, 애정의 부여와 철회, 적절한 애정의 부여와 철회, 예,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애정을 줄 때 주고 끊을 때 다 끊는 거, 음, 이런 부분들이 부사관에도 필요하고 병들한테, 병사들에게도 필요하다.
음, 예, 음. 제발 이거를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는데 보시는 분들이.
아, 예. 좋은 얘기였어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적절한 애정의 부여와 철회, 이런 부분들.
예, 정말 진짜 중요합니다.
네네.
사회생활이기 때문에.
네, 상관 관련해서 아직도 뭐 공군에서 꼽창이라는 용어를 쓰나요?
아유, 뭐 입에 달고 살죠.
여전히 꼽창이라 그래요?
네, 네, 곱창.
음, 네. 네. 여러분들 공군 장교들 또 공군에서 이야기하는 꼽창이라는 개념은 까다로운 그와 같은 상관, 즉 주로 머리는 안 돌아가는데 <laughs> 어떻게 하면 열심히 해보려고 하면서 시킬 건 지킬 거 다 지키고 시킬 거 다 시키고 어, 그러면서 진급 안 되고
이- 이상하게 뭐 지킬 건 다 지켜가면서, 예, 예, 예. 그런 뭔가 <laughs> 열매가 없죠.
<laughs> 음, 아주 꼽창들이 있습니다.
그런, 예.
그래서 어, 꼽창 만나면은, 어, 많이 힘듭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상관을 대할 때의 전략이 있어요. 그때는, 음, 에프엠대로 자기가 하는 게 가장 편해요. 그래서 규율 지킬 거 지키고 말 못하게끔 상관을 압도하는 disciplined, disciplined, 규율화된 그러한 생활을 좀 보여주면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쉽지는 않아요, 사실은. 꼽창 만나서 좋을 게 뭐가 있나요? <laughs> 네. 자, 공군 장교 다니면서 대학원도 다닌다.
아, 일단은 주변에 대학원이 있는지부터가 가장 중요하겠죠.
가능한가요? 음. 대도시가 있으니까 근처에 이제.
네네.
음.
비행단 같은 경우는 뭐 모르겠습니다. 대구 같은 데는 뭐 주변에 경북대학교도 있고 뭐 강원도도 대학교가 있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일단 자가용이 없으면은 대학원 다니는 건 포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은 자기 차 몰 수 있죠?
네, 자기 차는 본인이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네네. 네. 저도 소위 때서부터 몰았어요.
아, 굉장히 어, 돈 내는 게 쉽지가 않은데 <laughs> 소위 월급으로.
아, 저는 소위 월급으로 말고 그 이전에, 예, 예.
네. 아, 모아놨던 걸로. 아.
그랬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군 기간 동안에 삼십육 개월 그 기간 동안에 석사까지도 하는 사람은 하죠.
네, 뭐 저도 석사를 좀 욕심을 내서 했었고요.
음.
그 아무래도 근데 사실 거기 조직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석사학위라던가 다른 부가적인 개인 자기개발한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비춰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개발을 하는 건 좋은데 드러나지 않게 그렇게 은밀하게 그러면서 묵묵하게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공부를 하고 싶은 그와 같은 장교 후보생 여러분들 주의해서 어, 자기 처신을 잘하고 어, 난 학교도 다녀!
음, 음, 맞습니다.
이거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석사라든지 이와 같은 다른 교육과정 부분 것을 병행하면서 군생활을 하는 경우는 가능합니다만은 주의 깊게 행동해야 됩니다.
음, 진짜 이건 너무 중요하네.